건강한 소화는 우리의 일상생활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가끔은 소화 문제로 인해 불편함을 겪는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우리가 먹는 음식은 소화를 돕는 효능이 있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소화를 돕는 십일 가지 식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식품들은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되도록이면 자연식품을 먹는 것이 좋으며 유익한 성분과 효소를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어떤 음식들이 소화를 돕는지 알아보기 전에 호기심을 갖고 계속해서 읽어보세요. 소화는 우리 몸에게 매우 중요한 기능입니다. 올바른 소화 과정은 영양소의 흡수를 돕고 소화 불량 및 소화 관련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식품은 우리 몸의 소화 시스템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문서에서는 소화를 돕는 몇 가지 중요한 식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요구르트. 요구르트는 소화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는 프로바이오틱스 및 유산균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균은 장내 미생물 균형을 조정하고 소화를 원활하게 돕습니다. 또한 요구르트에는 칼슘과 단백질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건강한 소화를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고섬유 식품. 고섬유 식품은 소화 건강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고섬유 식품은 소화 과정에서 물을 흡수하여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 변비를 예방합니다. 또한 고섬유 식품은 장내 균형을 조정하고 소화를 원활하게 돕는 프리바이오틱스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과일, 채소, 곡물 등은 모두 고섬유 식품의 좋은 예입니다. 삼. 생강. 생강은 소화를 돕는 데 도움이 되는 강력한 식재료입니다. 생강에는 소화 효소를 자극하여 소화를 원활하게 돕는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생강은 소화관의 염증을 감소시키고 소화불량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생강은 신선한 형태로 섭취하거나 생강차, 생강주스 등의 형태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사. 발효식품. 발효식품은 소화를 돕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발효식품은 장내 미생물 균형을 개선하고 소화를 원활하게 돕는 프로바이오틱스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김치, 된장, 요거트, 케피어 등은 발효식품의 예입니다. 이러한 식품은 장내 건강을 개선하고 소화 관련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오. 미네랄 풍부한 식품. 미네랄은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마그네슘과 칼륨은 소화 기능을 조절하고 장의 운동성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 아몬드, 호박씨, 잣 등은 미네랄이 풍부한 식품의 좋은 예입니다. 육. 물. 물은 소화와 관련된 많은 기능을 돕는 데 중요합니다. 수분 섭취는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은 소화 과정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식사 전후에 충분한 물을 섭취하여 소화를 원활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칠. 소화효소. 소화효소는 식품의 분해 및 흡수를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만약 소화효소가 부족하다면 소화불량, 복부팽창 및 소화 관련 질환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파인애플, 망고, 파파야 등은 소화 효소를 함유하고 있어 소화를 돕는 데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팔. 건강한 지방. 건강한 지방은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특히 오메가 삼 지방산은 장의 운동성을 촉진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참치, 아몬드 등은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 식품의 좋은 예입니다. 구. 천연 발효 음료. 천연 발효 음료는 소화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케피어, 코코넛 우유 요거트, 발효 녹차 등은 장내 미생물 균형을 조정하고 소화를 원활하게 돕는 프로바이오틱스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음료는 소화 관련 이상과 관련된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십. 시금치. 시금치는 소화를 돕는 데 매우 유용한 식재료입니다. 시금치에는 소화 효소를 자극하여 소화를 원활하게 돕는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시금치는 장이 좋은 세균을 증식시키는 데 도움이 되어 장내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십일. 염증을 줄이는 식품. 염증은 소화 관련 질환의 일반적인 원인 중 하나입니다. 염증을 줄이는 식품을 섭취하면 소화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생강, 우유 치즈, 아몬드, 푸아그라 등은 염증을 줄이는 식품의 좋은 예입니다. 소화 건강은 우리의 전반적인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올바른 식품 선택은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위에서 언급한 식품들은 소화를 돕는 데 매우 유용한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을 적절히 섭취하여 건강한 소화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프에이큐 구. 일. 소화를 돕는 식품은 어떤 것이 있나요? 다양한 식품이 소화를 돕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중 몇 가지 식품을 소개해드리면 첫 번째로는 과일과 야채가 있습니다. 신선한 과일과 야채에는 섬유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소화를 원활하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특히 고구마, 호박, 배, 블루베리와 같은 식품들은 소화 시스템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구. 소화를 돕기 위해 어떤 음식을 섭취해야 할까요? 소화를 돕기 위해서는 다양한 음식을 적절하게 조합하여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화를 돕기 위해 추천하는 음식에는 발효식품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구르트는 소화 효율을 향상시키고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소화 효과가 있는 식물성 유제품인 키프와 콤부차도 소화를 도와줄 수 있습니다. 구십삼. 소화에 도움이 되는 나무 열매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나무 열매 중에서 소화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는 다양한 종류의 열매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장모과 열매는 저열량이면서 섬유질이 풍부해 소화를 원활하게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밤 열매는 칼륨이 풍부하며 소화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 외에도 자두, 복분자, 구기자 등의 열매도 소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나무 열매입니다. 구십사. 소화에 도움이 되는 가루는 어떤 것이 있나요? 소화에 도움이 되는 가루로는 다양한 영양가가 있는 곡물 가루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귀리 가루는 섬유질이 풍부하며 소화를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또한 산양 유래의 밀가루는 글루텐이 없어 소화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마란스 가루와 고구마 가루도 소화에 도움이 되는 가루로 알려져 있습니다. 구. 소화를 돕는 식품을 어떻게 조리해야 할까요? 소화를 돕는 식품을 조리할 때에는 간단하고 가벼운 방법으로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야채를 굽거나 삶는 것보다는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섬유질을 보존하여 소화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과일을 갈아서 주스로 마시는 것보다는 생과일을 섭취하는 것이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음식을 과도하게 튀기거나 가공하는 것은 소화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